이재명 대선 예비후보 캠프에서 총괄선대위원장 맡고 계신 이종걸 의원 연결하겠습니다. 이종걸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셨습니까. 이종걸입니다.
네, 오늘 이제 광주에서 경선이 열리지 않습니까?
예.
네, 지난 주말에 국민의당 경선, 뭐 흥행이 대단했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네.
네, 어떻게 지켜보셨습니까?
예, 비 오는 광주였는데도요, 한 6만 5천 명 가까이, 그리고 전북에서는 3만 명이 넘는 분들이 직접 투표소에 와서
네. 네.
아주, 아주 열의 있는 경선에 참여하는 것을 봤습니다.
네.
대성공입니다.
네.
대부분이 민주당의 지금 일종의 1위 후보라고 하는 문재인 후보에 대한 문제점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네. 이게 이제 호남의 어떤 반문 정서가 확인됐다 그런 어떤 평가도 있던데 동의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다들 참여하고 나온 분들이 저 만난 분들이 꽤 있었는데요.
네.
그분들은 이번에 그냥 문재인 대통령이 혹시 될지 모른다라는 분위기는 이제 호남에서는 그런 얘기는 없어질 것이다.
네.
아마 대선 본선 5월 9일에 있을 본선도 상당히 빡빡하게 진행될 것이다.
네. 네.
민주당이 여러 가지 그런 적폐청산이나 기타 이 대통령 선거에 임하는 자세가 좀 달라져야 되겠다. 그런 얘기들을 다 했습니다.
네. 오늘 이제 뭐 사실상 민주당의 향후 경선을 뭐 판가름할 수 있는 그런 날인데요.
이게
문재인 후보 측에서는 과반 이상, 그러니까 뭐 55% 이상 득표를 해서 압도적으로 이기겠다 이런 얘기고, 지금 이재명 후보나 안희정 후보 측에서는 35% 정도를 득표해서 대세론을 꺾고 승기를 좀 잡아보겠다 이런 입장인데, 오늘 경선 어떻게 보십니까?
대략 이제 여론조사가 있어서 그동안에 이제 있었던 일반 추이들을 좀 짐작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 여론조사에 너무 고정적으로 매일 필요는 없겠다. 그래서 저는 상당한 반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생겼다.
네.
이재명 후보에게 상당한 기회가 광주에서 주어질 것이다.
네. 그거에 대한 근거는 어떤 겁니까?
전남에서 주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상당한 반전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근거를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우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우선 국민의당 그 경선이
네.
어찌 보면 민주당 경선이 조용하게 치러지는 데 반해서 이건 직접 많은 분들이 이곳에 와서 하는 그 열기가 이제 느껴졌죠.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20만 이상이 이번에 이제 경선에 참여해서 약 한 최소한 50% 이상이 참여했다면 한 10만 정도는 참여했다고 보는데요.
네.
누가 어떻게 했는지 잘 모릅니다.
네.
분위기는 어찌 보면 좀 잠잠한 것이죠.
네.
근데 이제 경선이라는 것이 좀 이제 상당히 이 분위기를 타고 또 역동적인 경선을 위해서는 이제 서로의 서로의 느낌을 좀 받아야 되는데, 실제 어찌 보면은 이 ARS 투표라는 것은 메이저 후보, 제일 많이 투표할 것이라는 후보에게 어찌 보면 제일 유리한, 그냥 이미 만들어진 분위기가 그냥 갈 것이라고 하는 것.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역동적인 대반전이 일어나기 어렵다는 것, 이런 것이었는데요.
네.
지금 이제 국민의당이 그걸 만들어줘 버렸습니다.
네.
사실 국민의당의 그 투표한 경선 분들이 실제 지금 다 1대1 국민 경선을 하다 보니까 사실 저희에게도 와서 하시는 분들 중에서 하신 분 이미 하셨죠.
네. 네.
하신 분들 중에서 와서 경선에 참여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네. 나.
그분들을 다 종합적으로 보면 지금 이미 광주는 전혀 예상 밖의 분위기로 그리고 전북도 전혀 알 수 없는 역동적인 힘으로 작용되고 있다.
예. 네.
그래서 아마 오늘을 사실 지금 이제 대의원만 와서 모여서 이제 그 경선의 모습을 이제 보여줄 텐데요.
그렇죠.
이것이 다른 지역에 지금 이제 여기 호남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이라는 것이 수도권 다른 지역에 가지고 있는 그 호남 출신뿐 아니고 일반 국민들이 주는 그런 분위기의 그 이전 전이가 굉장히 큰 곳입니다.
네. 네. 네.
저는 오늘 그 모습으로 그런 대반전이 시작됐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서 지켜보니까요. 문재인 후보에 대해서 뭐 긍정적인 생각도 많이 합니다.
네.
그러나 이번에 이렇게 고정적으로 과반수 이상을 갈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그 어떤 항간의 평 이런 것들이 반드시 끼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근데 거기에 이재명 후보가 가장 정체성 있는 민주당 그리고 미래에 대한 힘의 근거를 많이 마련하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에게 좀 그런 것도 좀 떨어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오늘 이제 호남 대의원들이 현장 투표를 하는데 그 현장 투표에서 가장 영향을 미치는 것이 이제 후보들의 연설 아니겠습니까?
네.
연설하면 또 이재명 후보의 연설이 상당히 파괴력이 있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는데요. 오늘 뭐 연설에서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 차별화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예, 정말 많은 직접 참여하는 분들에게 연설의 기회를, 연설의 그 관전의 기회, 그리고 함께 참여하는 기회를 줬으면 하는 생각인데요.
네. 네.
이게 이제 대의원 1,500명, 그리고 전북의 분들과 합해서 총 이제 2,000여 명에다가 이제 오시는 분까지 이제 감한다면 이제 뭐 한 1,000명이 조금 넘는 이제 그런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오늘 경선이 이루어질 텐데요.
네. 네. 네.
그런 것이 좀 아쉽습니다.
네. 네.
제가 정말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게 된 그동안 이제 재벌개혁이나 정치, 국회개혁, 사법개혁에 대한 그 적폐 해소의 방향에 대한 가장 명징한 사고, 명징한 틀, 명징한 구성 방법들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이곳 광주나 전남, 전북의 경우에는
네.
정말 지난번에 노무현 대통령의 후보 당시에 여기서 그 기적의 드라마를 만들었듯이 이곳의 그 반전과 이곳의 그 흐름, 그리고 주민들에 대한 그 정치적 그 관심과 선택은 가히 이제 그 드라마를 만들 수 있는 정도의 그 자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죠.
네. 네.
관심 있고, 그래서 지금 이제 역전의 그 어떤 비주류, 역전의 변방파, 역전의 중앙에 항상 치졸한 탄압을 받고 있는 이재명의 힘이 이제 아마 이번 이 호남 대제전에서 발휘될 것이다.
네. 네.
그것이 바로 연설을 통해서 상당 부분 국민들한테 선보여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쨌든 문재인 안희정 구도에서 문재인 이재명 구도로 바꿔야지만이 좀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승산이 좀 있을 텐데요. 오늘 경선이 그런 경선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저 개인적으로는 4월 3일까지는 뭐 문재인 후보가 과반 이상을 획득한다 이렇게 했는데 그것을 반드시 저지시켜서 우선은 결선 투표로 가는 것의 어떤 단초, 그것을 이곳에서 마련하고 그 분위기를 이어감으로써 결선 투표에서 대반전을 만들어 나간다는 그 작전입니다.
네. 결선 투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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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후보의 본선 경쟁력에 대해서 여러 이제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검증 공세가 계속되고 있고 김종인 전 대표의 경우에는 문재인 후보가 본선에 나와도 최대 득표가 43%에 그칠 것이다. 이렇게 뭐 본인 나름대로 전망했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이런 본선 경쟁력에 대해서.
예, 본선은 지금 이렇게 봅니다. 이 세 후보 중에서 가장 떨어진다.
네.
이번에 돌풍을 일으킨 안철수 후보도 지나가는 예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문재인 후보가 민주당에서 경선에서 이기게 되면 그건 한번 쉽게 해볼 수 있다.
네. 아.
그러나 문재인 후보 아닌 분이 되게 되면 진정으로 정말 이번에는 저희가 이기기 어려운
네. 아.
대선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바로 그겁니다.
네.
지금 문재인 1위 후보에 대한 그 비토는 호남뿐 아니고 전국적입니다.
네.
그런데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을 찍었다고 하는 약 한 51%의 분들이 과연 지금 현재 문재인 후보를 찍겠느냐?
네. 네. 음.
저는 좀 퀘스천입니다.
음.
이번에 대반전의 역사의 시작을 만들어 가고 있는 안철수 후보의 관심과 집중표는 한편 문재인 반대표입니다.
네. 네. 네.
이번에 이제 이번 이 바깥의 라운드에서 저는 바른정당도 안철수의 지금 이 흐름에 상당히 주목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되면 문재인 후보가 민주당에서 정말 1위로 당선돼서 본선의 후보로 나가는 경우에와 그리고 이재명, 안희정 둘 중에 어떤 후보, 특히 이재명의 후보가 본선으로 나가는 경우를 비교해 본다면 저는 우선 반대 주목도 또 이번에 촛불 혁명에서 보여준 광장의 목소리에 대한 접착성, 접근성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 보면 대답은 나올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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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도 보면 1대1로 놓고 보면 여론조사도 그런 내용을 지시해 주고 있습니다.
네.
저는 본선 경쟁력은 현재로서는 문재인 후보가 제일 떨어진다.
음.
그 점이 저희들 이번 대선 경선에서의 포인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뭐 이종걸 우리 의원께서 상당히 그 공세적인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경선 결과가 한 6시쯤 발표된다고 하니까요. 그때 좀 한번 지켜보면서 우리 이종걸 의원의 어떤 예견이 좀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재명 후보 캠프 총괄선대위원장이신 더불어민주당 이종걸 의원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